게임들의 실황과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는 시간, 영래기의 겜구석입니다. 아키에이지 팀에서 또 연락이 왔습니다. 하, 이번엔 진짜 골로 가는구나. 또 내가 뭔 잘못을 했나 했는데 이번 업데이트에 대해 광고를 요청했던 거였더라고요. <laughs> 아키에이지 최고. 이번에 소개드릴 내용은 총 4가지입니다. 첫 번째, 청소년 서버 에안나 서버 오픈입니다. 아키에이지가 최초로 15세 이용가 서버를 오픈한다고 합니다. 지난 10월 아키에이지는 게임물관리위원회로부터 청소년 이용 가능 등급을 판정받았고, 이번 업데이트에 적용될 에안나 서버는 15세 이용 등급 서버로 운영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서버는 기존 오키드나 서버와 같은 방식으로 콘텐츠를 순차적으로 공개할 예정이지만 해제 주기는 그렇게까지 길지는 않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12월 6일 업데이트 이후 서버 오픈 혜택으로 모든 2000년생부터 2003년생의 청소년 유저들에게 타 온라인 게임의 월정액권과 상응하는 아키라이프 30, 약 30일 동안 추가 노동력, 경험치 보너스 등등 이 모두를 공짜로 지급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나 때는 말이요 15세라고 하지도 못했는데 캬, 세상 참 좋아졌네. 두 번째, 아키에이지 스토리 업데이트 히라마칸드 최후의 날입니다. 2000여 년 전 많은 종족이 생활하던 원대륙이 키리오스로 인해 멸망하게 되자 누이 여신 에안나는 포탈을 열어 모든 사람들을 피난시켰다. 그러나 히라마족의 원대륙에 남아 세계가 태어난 자리를 지키려 했고 결국 멸망을 피해 동굴로 피난하게 된다. 하지만 갑작스런 대피 명령이었기에 히라마족은 혹독한 추위와 굶주린 짐승들에 의해 위기를 겪게 되는데, 히라마칸드 최후의 날은 정원의 문이 닫히기 직전 히라마족이 히라마칸드를 비롯한 자신들의 고향을 버리고 깊은 동굴로 이주할 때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때 플레이어는 그들의 일원이 되어 피난민을 보호하고 동굴로 대피시키는 콘텐츠죠. 최대 20명까지 함께 플레이할 수 있으며 가능한 많은 피난민을 동굴 안으로 대피시킨 인원에 비례해 보상이 지급됩니다. 이 콘텐츠는 저의 구독자분들이 플레이하기 힘드시겠네요. 친구가 없음. 세 번째, 신규 PVE 콘텐츠 노리에트 무한대전입니다. 마리안 노리에트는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고 싶었다. 하지만 세자비 후보자라는 가문의 미래를 짊어진 탓에 그럴 수 없었다. 그래서 그녀는 자신의 삼촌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한다. 세자비가 되기 전에 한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황금 표지를 지니고 있던 누이안을 찾아주세요. 하지만 그녀의 소원은 그리 간단한 게 아니었다. 사람 찾는 것은 보통 쉬운 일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결국 방법을 고민하던 삼촌 비고 노리에트는 그를 직접 찾아 나서기보다 그가 자신을 찾아오게 하는 것이 더 빠를 것이라 생각해 묘수를 하나 생각하게 되는데.
노르예트 무한대전은 5인 컨텐츠로 매 단계마다 NPC와의 대전을 진행할 수 있으며 순차적으로 진행할수록 더 강력한 NPC가 나오는 방식으로서 일반적인 등반 콘텐츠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업데이트되는 장신구까지 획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잠깐! 근데 이것도 친구 필요한 콘텐츠인데. 네 번째, 과금 정책 개편을 통한 편의성 및 접근성 강화입니다. 제가 볼 땐 유저들에게 해당 업데이트가 제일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우선 과금 요소를 더 제거하거나 완화한다고 합니다. 물론 지난 업데이트를 통해 많이 줄어들긴 했습니다만 아직 유저들 성에는 차지 않았나 보네요. 그래서 이번엔 과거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성능의 유료 상품을 이제 게임만 열심히 플레이해도 델피나드의 별, 명예 생활점수, 전장 상점, 그리고 유료 상품 중 겁나게 비싼 볼풍왕까지 이 모두를 인게임 주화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키에이지가 웬일로? 물론 모든 유료 상품을 대상으로 삼기엔 게임사도 힘들고 기존에 샀던 유저들도 불만을 가질 수 있기에 진짜 필요한 것들만 파격적으로 내보낸다고 하네요. 그리고 유저들이 제일 많이 불편을 호소한 시스템, 바로 노동력. 이 부분도 지난 업데이트를 통해 노동력 충전 시스템이 많이 개편되었습니다만 아직도 불편하다고 하기에 이번엔 아예 노동력 충전재의 효율 감수 소식을 조정함으로써 동시에 일정 수준의 노동력 공급을 늘리려는 계획을 가진다고 하네요. 아이, 진작 좀 하지. 뭐 이렇게 해서 아키에이지의 업데이트 소식들을 알려드렸는데요. <laughs> 아, 제가 여기서 끝낼 사람이 아니죠. 이제 이 업데이트의 단점을 설명해볼... 뭐야 이거? 아직 피규어 안 시켰는데. 아, 야, 디자인 진짜 개똥 쓰레기네.